자, 이번 시간, 이번에는 길이의 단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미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위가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에 대해서 아마 이제 우리가 자주 자에도 나와 있고 하니까 아마 거의 다 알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여러분이 새롭게 알아야 할 것은 이제 밀리미터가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일, 이, 삼 이렇게 있는데 사, 오 이제 쭈루룩. 여기 보시면 십이 있습니다. 이십, 삼십 밀리미터. 근데 여기 보면 위치가 똑같다. 즉 일 센티미터는 십 밀리미터다. 그렇다고 했을 때 일 밀리미터는 일 센티미터를 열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일 밀리미터가 열 개가 모여야 일 센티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모르는 이제 단어 기호로 되어 있는데, 아, 다시 돌아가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까 배운 밀리미터와 이미 알고 있던 센티미터, 그리고 아마 미터라는 단위도 이미 알고 있을 텐데, 이 미터는 뭐 우리가 천 미터, 백 미터 달리기 이런 거 말할 때 자주 사용되는 이제 단어죠. 이 미터보다 더 큰 단위를 초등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이제 킬로미터입니다. 킬로미터. 이제 여기 단위도 있긴 한데 이 단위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배우지 않습니다. 여기 초등학교에서는 요거, 요거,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우는 건 킬로미터. 그러면은 미터가 십, 이십, 아니 십, 백, 천, 즉 천 개가 있어야 일 킬로미터가 됩니다. 즉 천 미터가 일 킬로미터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나와 있지만은 이제 여자아이와 엄마의 대화인데, 어머니가 천 미터 걸을래, 일 킬로미터 걸을래? 이렇게 물으니까 여자아이가 뭐라고 하느냐? 당연히 일 킬로미터죠라고 대답합니다. 아마 이 여자아이는 이제 이 일 킬로미터 이 숫자가 작으니까 아마 짧은 거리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옆에서 얘기하죠. 강아지가 둘 다 같은 길이인데, 즉 이 천 미터와 일 킬로미터는 여기 일하고 천은 다르지만 단위가 킬로미터와 미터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같다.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다. 예, 단위가 이제 중요합니다. 단위가. 여기 정리된 표를 보시면 나와 있지만은 킬로미터, 자, 여기는 이걸 다 는이라고 했을 경우에 이제 얘기입니다. 다 는이라고 했을 경우에 다 는이라고 했을 때 일 킬로미터면은 몇 미터냐 했더니 천 미터가 돼야 맞다. 반면에 일 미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줘야 하냐? 백 센티미터다. 반면에 일 센티미터는 십 밀리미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이건 거꾸로죠. 십 밀리미터를 나누기 시작하면 일 센티미터가 나올 것이고, 백 센티미터를 나누기 백 해주면 일 미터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천 미터를 나누기 천 해주면 일 킬로미터가 나올 것이고, 그러니까 단위만 놓고 보면은 얘가 사실 이제 제일 큰 거죠. 킬로미터가 제일 힘이 세고, 힘이 세니까 일만 가지고도 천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